로마서 1장 26절 27절 시작. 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동성애 가증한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성애. 동성애가 뭔지 모르는 친구는 없죠? 동성애가 뭔지 모르는 친구는 아마 없을 거예요. 요즘에 계속해서 동성애에 관한 이런 이슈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와 관련해서 아마 동성애가 뭔지 모르는 친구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 중에는 동성애가 제목이 저렇게 가증한 일이라고 했는데 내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는 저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Y 만화책 많이 봤죠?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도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동성애를 다룬 내용이 있어요. 간략한 스토리가 뭐냐면 여기서 이 친구가 학교에 갔어요. 근데 여자친구가 여자친구 손 잡고 가는 걸 보고선 레즈비언이라고 놀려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남자친구랑 노는 걸 보고 게이라고 놀려요. 그래서 이 친구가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나를 동성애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해가지고 엄마한테 찾아갔어요. 엄마, 우리 학교애가 여자하고 노는 애들은 레즈비언이라고 하고 남자끼리 노는 애들은 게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엄마가 뭐라고 이야기하냐? 바로 그거야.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의 마음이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마음이 이성이 아닌 동성을 사랑한다면 그것을 또한 존중해줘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책 보면서, 이 책 우리 친구들 언제 봤어요? 고등학교 막 고3 수능 보기 전에 이 책 보고 들어가요? 아니죠. 초등학교 유치원생들이 이 책을 보는데 그 어린 친구들이 이 책을 보면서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아, 사람과 사람과의 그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이성을 사랑하든 동성을 사랑하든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당연히 가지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많은 것들 속에서 동성애가 당연한 것이라고, 문제될 것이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여겨지고 있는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에서는 이 동성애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 동성애는 제목 뭐였어요? 동성애 가증한 것이고 죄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뭐라고요? 가증한 일이며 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 구절은 우리가 조금 이따 이후에 같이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동성애는 근데 사실 우리가 최근 들어서 동성애에서 이렇게 이슈화되고 있지만 사실 이 동성애는 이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이어져 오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구약 성경에도 동성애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신약 성경에서도 동성애를 금하는 초대교회 교회들에게 바울이 경고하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동성애가 최근 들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해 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다만 이전에는 많은 사람들끼리 어떻게 여겨지고 있었냐? 동성애는 죄다라고 하는 암묵적인 합의와 그러한 이해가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 시대, 오늘날에 들어와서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그러죠. 진리가 더 이상 진리가 아닌 시대 속에서 살게 됐어요. 모든 것이 다 진리다. 네가 생각하는 것이 진리고 네가 생각하는 것이 정의다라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더 이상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흐름들이 스물스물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게 동성애에 대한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동성애자들이 지금 이렇게 요즘 들어서 수면 위로 올라와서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우리는 동성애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태어났을 때부터 선천적으로 나는 남자인데 남자를 사랑하게 됐고 나는 여잔데 여자를 사랑하게 됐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내 호르몬이 그런 거고 내 유전자가 그런 거다라는 이야기들을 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야, 왼손잡이도 있지 않냐? 다른 사람 다 오른손잡이 쓰는데 왼손잡이 쓰는 사람 보고 옛날에는 잘못됐다고 그랬는데 요즘은 잘못됐다고 안 하지 않냐? 그것도 마찬가지다. 동성애도 마찬가지다. 동성애도 사람의 취향의 선택일 뿐이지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동성애자들의 주장이 있다는 것이죠. 사실 지금 현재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동성애가 유전적이다, 타고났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상 그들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아무런 과학적인 근거도 지금 찾을 수 없어요.
어디에서도 동성애가 유전적이다라는 과학적인 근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 어떻냐? 오히려 그 선천적이라는 것을 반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대표적인 게 뭐예요? 실제로 동성애자였다가 이성애자로 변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뭐예요? 동성애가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100번, 1000번, 10,000번 양보해서 동성애가 선천적이라고 친다고 해도 그들에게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한 친구가 태어났는데 그 친구는 태어났을 때부터 도벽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도벽이 뭔지 알죠? 도벽이 뭐예요? 자꾸 물건을 훔치는 거야. 그런 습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 친구가 편의점에서 라면을 몰래 훔치다가 걸렸어요. 경찰서에 가서 하는 말이, 나는 이러한 도벽을 가지고 태어나서 내가 이렇게 도둑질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면 안 돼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아, 너는 그렇게 태어났구나. 아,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해해 줄게. 아, 너 마음껏 훔치면서 돌아다녀도 돼. 네가 원하고 싶은 핸드폰도 훔치고 컴퓨터도 훔치고 마음대로 훔쳐 라고 이야기하나요? 아니죠. 아무리 그 도벽을 타고났다고 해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면 그것을 고쳐야 되고 그것을 하는 것은 죄예요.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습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것을 안 고치고 막 학교 가면 무조건 막 애 패고 돌아다니고 막 맨날 경찰서 들락날락거려요. 그 친구가 경찰서에서 하는 말, 나 이렇게 태어났어요. 어떡하라고요? 아, 너는 그렇게 때리게 태어났구나. 나도 좀 한 대 때려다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니죠. 그 사람 잘못됐다고 얼마든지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는 죄의 습성을 타고났어요. 남자친구들은 음욕을 품을 수밖에 없어요. 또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 태어났어요. 남의 것을 탐내는 마음까지도 우리는 가지고 태어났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내가 음욕을 가지고서 남을 성폭행하고 또 물건을 훔치고 때리고 도둑질하고 하는 것이 정당화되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그렇지 않지만 100번 1000번 양보해서 선천적으로 그것이 동성애로 태어났다고 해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면 그들은 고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잘못됐다고 우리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동성애자들의 문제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들끼리 정신적인 사랑을 나눈다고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동성애자들은 뭐 때문에 동성애자가 되냐? 바로 동성 간의 성행위 때문에 이렇게 돌변하게 됩니다. 동성애자로 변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디자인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만드실 때 성행위는 축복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처음 시간에 이야기했어요. 우리 몸도 그렇게 디자인하셨어요. 남자와 여자 결혼한 사이에서 성행위를 갖게끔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디자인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동성애자들이 남자와 남자 또 여자와 여자 사이에서 성행위를 하다 보니 하나님의 처음 만드신 그 디자인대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역행해서 일하다 보니까 그러한 일들을 벌이다 보니까 우리 몸에도 당연히 어떻게 되냐? 문제가 생겨요. 처음 디자인한 대로 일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엉뚱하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처음 디자인하지 않은 대로 동성 간의 성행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몸이 망가지고 있어요. 몸이 망가지는 건 자명한 일이에요. 또 목사님이 한 가지 조사를 해왔어요. 질병관리본부에서 2018년도 에이즈 현황 연보라는 자료를 찾아봤어요. 목사님이 별걸 다 찾아보고 있어요, 요즘에. 근데 거기 찾아보니까 여긴 조금 잘랐어요. 2018년도에 에이즈에 걸린 사람이 몇 명이냐? 우리 국내만 한번 봤어요. 외국인들 빼고 2018년도에 989명이 에이즈에 새로 감염이 됐어요. 근데 그들은 다 뭐로 의해서 에이즈에 감염됐냐? 동성애자들은 이런 얘기예요. 동성애자 에이즈 걸리는 게 성행위 통해서만 에이즈에 걸리냐? 수혈 통해서도 걸리고 같이 주사바늘을 쓰다가도 걸리고 또 부모님 통해서도 걸리지 않냐? 어떻게 이걸 우리 동성애자들의 책임으로 돌릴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2018년도에 수혈, 혈액 제제로 인해서 걸린 사람 한 명도 없고요. 마약 주사 사용 잘못해서 에이즈 걸린 사람 한 명도 없고요. 부모님 때문에 에이즈 걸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989명 전부 다 뭐 때문에 에이즈에 걸렸냐? 성 접촉으로 인해서 다 에이즈에 걸렸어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는 에이즈 걸린 남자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에이즈에 걸린 여자는 몇 명일까요, 우리 친구들?
이게 비율이 참 어마어마해요. 에이즈에 걸린 여자는 2018년도에 44명밖에 없어요.
어,
목사님 잘못 얘기한 거 아니에요? 에이즈 걸린 사람이 몇 명이라고 했어요? 989명인데 여자 에이즈 환자가 몇 명이라고요?
넌,
44명. 나머지 954명은 다 남자예요.
남자.
뭐 때문에 이렇게 남자들만 많이 걸렸을까? 참 희한하죠? 그들 또한 여기 남자만이에요. 남자만. 그들 또한 뭐 다른 것으로 인해서 다른 것으로 인해서 에이즈 걸린 사람 없습니다. 근데 보면은 여기에 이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에이즈에 걸린 사람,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에이즈에 걸린 사람이 있는데 이성 간에 걸린 사람은 2018년도에 392명이에요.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에이즈에 걸린 사람이 374명이에요. 우리 친구들 거의 50대 50이에요. 뭐 그러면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남자하고 하나, 여자하고 하나. 근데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안에 동성애자 비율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뭐 높게 잡아서 약 4% 정도 된다고 해요. 4%. 근데 지금 에이즈 걸린 사람 명수를 따져보니까 거의 50대 50이에요. 그들은 동성 간의 성행위로 인해서 에이즈 옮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이 표를 보면 나와 있어요. 그들이 얼마나 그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에이즈를 확산시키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래서 이러한 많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애초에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대로의 그러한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이 동성애가 죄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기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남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만드셨어요. 동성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다른 성을 만들지 않으시고 두 가지 성을 만드셨습니다. 또 레위기 18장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가증한 것이 뭐예요? 가증하다. 더러워진, 또 죄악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남자가 남자와 동침하는 것은 더러운 것이고 그 다음 죄악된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거룩이라고 그랬어요. 순결함이라고 그랬어요. 하지만 이 남자가 남자와 동침하는 것은 그것을 벗어나는 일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앞에 나와 있으니까 앞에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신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 내버려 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자들도 순리를 벗어나서 역리로 살아요. 흐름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거꾸로 올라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처음 디자인하신 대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몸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을 부릴 듯함에 역리가 뭐냐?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역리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지 않은 것. 이게 바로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는 것. 그럼 순리는 뭐예요? 순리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처음 디자인하신 모습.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는 것. 그게 바로 순리예요. 그런데 이 로마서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것을 벗어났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봤을 때 동성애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 하나님 앞에서 불법을 저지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하지만 목사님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기준은 뭐예요? 우리의 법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은 뭐예요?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에 의하면 동성애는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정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요즘 어떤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냐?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라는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법으로까지 제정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법으로 제정되면 뭐가 문제냐? 목사님이 더 이상 여기서 성경에서 동성애가 죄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잡혀가요, 목사님. 근데 이러한 일들이 최근 들어 국회에서 계속 지금 이 법안이 추진되고 있다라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많은 기도가 필요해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이 흐름을 벗어날 수 없을지 몰라요. 세상의 흐름. 왜냐하면 이미 미국을 비롯해서 많은 세계 여러 국가가 동성애가 합법화되었고 또 그것이 당연한 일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사회가 어떤 사회가 되도록 우리는 향해 달려나가야 되는 사람들이냐? 성경적인 가치관이 이 사회에 제대로 심겨지도록 그 가치관대로 이 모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설령 우리가 목소리를 낸다고 해도 그것이 사회에서 어떠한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동성애가 죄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매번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왜 하겠어요? 성경에서. 동성애는 죄야. 동성애 하지 마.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성경에서 하겠어요? 너 지금 하고 있으면 이제 그만두고 다시 돌아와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너 동성애 했으니까 넌 이제 죽은 목숨이야. 지옥 가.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말도 안 할 거예요. 네 알아서 해라. 근데 성경에서 계속해서 동성애 동성애 이야기하는 거 뭐예요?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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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1장 18절 하반절 말씀 읽고 우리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거예요. 너희의 죄를 회개하고 너 지난날의 잘못들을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내가 지난날 너의 잘못들에 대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 지난날 네가 죄로 인해서 주홍같이 변했을지라도 내가 눈과 같이 다시 새하얗게 변화시켜 줄 것이고 진홍같이 네가 붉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내가 양털같이 희게 해줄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돌아와. 너는 회개하고 나에게 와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내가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회개하고 또 말씀으로 살기로 결단하면 우리가 얼마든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지금 동성애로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 있다면 우리 친구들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동성애에 대해서 긍정적인 친구 있다면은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시길 바라요. 또 여러분 주변에 동성애에 대해서 긍정적인 기류가 있다면 우리 친구들 그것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러한 모든 이 세대의 흐름들을 능히 이겨내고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함께 찬양 한 곡 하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